안녕하세요, 하늘보건입니다. 오늘은 새우란 남은 거 복습하겠습니다. 날씨가 비 때문에 조금 선선해져서 그런지 완전히 질 줄 알았더니 다행히 그나마 요 정도는 유지하고 있는데요. 대체적으로 보니까 저가는 나가고요. 10만원 넘으면 잘 안 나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. 그렇지만 좋은 거는 좋은 줄은 아는데 너무 비싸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. 어쨌든 복습하고 이제 또 영주로 돌려보내야 될 것 같아요. 가보겠습니다. 1-8번. 1-8번은 주금판 황설입니다. 그러니까 1-7번까지는 나간 거예요. 그러니까 저가 10만원 이하는 다 나갔고, 10만원짜리 하나 1-7 나갔고, 1-8 주금판 황설인데요. 요거는 그냥 단순히 주금판이라고 하기에는 핑크색이 좀 가미된, 그러니까 요게 색이, 그러니까 좀 꽃이 시들면서 제 색이 아닌 좀 약간 탈색된 그런 색감 같아요. 주금판 황설, 화형도 이거보다 훨씬 좋겠죠. 그러니까 일반 흔한 주금판이 아닌 핑크가 가미된 그런 주금판 황설. 요거는 10만원에서 8만원으로 내려올게요. 그리고 이제 1-9번 홍판홍설. 홍판홍설 꽃이 지난번보다 좀 작아졌죠. 지난번보다 좀 작아졌는데 조금 더 크고, 이건 두화와 원판화의 중간점 보시면 돼요. 그냥 일반 홍판보다 훨씬 더 색감이 이쁘죠. 예, 이뻐요. 가격이 좀 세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. 홍판황설, 촉수도 그렇고, 지난번에 15만원 했는데 오히려 저렴한 건데 15만원이라는 자체, 액면 가격 자체가 좀 비싸게 느껴지실 테니까, 요 홍판황설, 요거는 13만원 가겠습니다. 홍판황설 13만원. 그리고 이제 1-10번 핑크판핑크설, 연핑크라고 볼까요? 이게 좀 묘한 색감이죠. 저 같으면 신비로운 색감이라고 하고 싶은데요. 이렇게 시들지 않았을 때 색감은 정말 더 이쁘지 않았을까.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핑크판 쪽을 좀 선호하셔가지고 그런 쪽으로 골라왔는데, 상대적으로 요런 게 요번에 좀 많다 보니까 반응이 좀 덜하지 않았나. 또 요런 게 또 가격이 또 셌잖아요. 요 지난번에 요거 핑크판핑크설 25만원이었죠. 역시 좀 부담스러우신 가격이실 거예요. 촉수도 제법 되니까 상대적으로 비싼 건 아닌데, 요 핑크판핑크설은 25만원에서 20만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1-11번 주금판황설. 제 주변에 이 새우란초 전문가가 계신데요. 그 전문가께서 딱 명품으로 두 개 골라 놓으신 게 요 주금판황설 요 친구하고요. 말이 주금판이지 묘한 색감이거든요. 일반 새우난초의 주금판이라고 하는 거는 좀 묘한 희한한 색감이잖아요. 근데 이건 정말 우리 춘란에서 주홍이라는 그런 색감? 새우난초에서 이런 색감 나오기가 정말 힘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화형은 원판, 황설, 정말 요거 명품, 그리고 요 백판백설 요게 명품이라고 아마 그러시면서 요거는 아마 사진도 찍어 놓으신 것 같던데, 요건 두 촉에 25만원이면 비싸게 느껴지시는데, 실제는 이게 명화라는 거예요. 저도 어떤 게 명화라 그런 것까지는 자신 있게 남들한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만큼 그런 실력은 안 되는데, 말씀을 듣고 보니까 수긍이 가더라고요. 묘한 색감, 주금판황설 두 촉. 요것도 25만원에서 20만원 내려올게요. 그리고 이제 백판백설. 명품 새우란 중에서도 요 백판이 제일 귀하기도 하고 제일 고가인 것 같아요. 춘란에서는 백화소심이라고 하면 되겠죠. 설백의 이런 이쁜 색감, 누가 봐도 명화임은 부인할 수 없죠. 요 백판백설 50에서 40만원으로 확 내려보겠습니다. 아니면 이제 돌아가야 될 운명에 있는 이 백판백설 40만원이었고요. 다음에는 2-2 주금판황설. 제가 주금판 황설로 했는데요. 실제는 이게 홍판이요, 그죠? 홍판이에요. 이렇게 꽃이 조금 이렇게 지면서도 조금 달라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꽃이 많이 져서 안타까운데 다 졌네요. 다 졌어. 요 꽃이 맞아요. 다른 꽃 여기다 얹어놓고 하진 않습니다. 주금판황설. 야, 이건 굉장히 저렴하다. 6만원에서 5만원 내려올게요. 6만원에서 5만원 내려오고요. 그러니까 이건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제가 주금판 황설이라 그러니까 주금판 흔한 거, 근데 홍판으로 보시는 게 맞아요. 5만원. 이건 금방 나갈 것 같아요. 꽃이 없어도. 그리고 이제 2-4번. 2-4번은 홍판홍설. 홍판홍설. 이게 홍판에 약간 핑크가 가미된, 오히려 핑크 쪽에 가까운, 그러니까 진핑크랄까요? 그게 가까운 홍판 홍설인데, 이건 두화성이라고 봐야 될까요? 이쁜 이거 촉수도 작은 건 아니네. 조그만한 분에 심겨서 그랬는데 요건 초화네요. 초화. 이 중에 초화도 많았죠. 그러니까 촉수 작은 거는 대개 초화라고 보시면 돼요. 요 친구 홍판홍설 8만원에서 7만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2-5는 요게 뭔지 참 궁금해요. 주금판 황설인데 지금 보면 약간 홍판 쪽으로 많이 가 있죠. 홍판 쪽으로 가 있고, 황설도 특이한 황설이에요. 요게 다 피면 어떻게 고정이 될지 참 궁금하고, 촉수도 많고, 주금판 황설, 요건 10만원에서 8만원 내려올게요. 그리고 이제 2-6번은 베이지판 베이지설 했는데, 저쪽에 꽃 한 송이 덜 핀 것 같은 게 저것도 시들으니까 또 희한한 색감이 됐는데, 진핑크판 뭐 요런 정도로 되겠죠. 그러니까 저런 색깔로 나와서 서서히 되면서 이런 식으로 지는 것 같아요. 꽃 화형 정말 이쁘네요. 정말 앙증맞은 두화죠. 요렇게 지느라고 그렇지 정말 이쁜 색감이에요. 정말 이쁜 색감인데, 촉수도 굉장히 많네요. 요런 거는 길러보실만 할 거예요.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2-6 베이지판 베이지설이랄까요? 핑크설이랄까요? 요 친구도 10만원에서 8만원 내려올게요. 그리고 이제 2-10번은 골드판 골드설. 정말 이쁜 색감. 개나리 꽃보다 더 노래요. 개나리, 아주 개나리 중에서 진한 색감의 그 개나리 색감. 그래서 골드판 골드설. 속도 세촉인가? 잘 자라서 지난번에 13만원이었죠. 요거 10만원으로 내려올게요. 요번엔 나가겠죠. 오히려 첫 번째 한 그게보다 좀 더 싼 느낌이잖아요. 복습이다 보니까 결국 그렇게 됐네요. 자, 어떠셨어요? 요 친구들, 꽃이 져서 정말 그런데 요 두 친구는 정말 영주로 보내기 정말 아깝네요. 요거까지. 어떠셨어요? 이제 아마 거의 마지막 명품새우란 마지막 인사 같은데, 아마 새로 필 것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요번에도 토요일날 한번 영주 다시 가보고 싶은데 여건이 될지 새우란이 얼마나 남아있을지 그건 궁금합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비록 시드는 것이지만 그 명품 특성은 다 가지고 있는 이 친구들 잘 눈여겨봐 주시고요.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연락주세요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질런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